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유주의 혁명전선의 조남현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것은 좌파 감별법입니다. 좀 도발적이죠? 그 문재인 정권 내지는 집권 여당인 민주당 지지자분들께 제가 한번 이런 질문을 드려볼까 합니다. 당신은 좌파입니까? 아마 그러면 많은 분들이 아니, 나는 진보야, 이렇게 답할 것 같습니다. 근데 진보와 보수가 뭐죠? 진보는 급진적인 개혁을 추구하는 게 진보고, 점진적인 개혁을 추구하는 게 보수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상대적인 개념입니다. 개혁을 해나가되 급진적인 것을 추구하면 진보, 점진적인 것을 추구하면 보수, 이렇습니다. 그렇다면 진보냐 보수냐의 논란은 이건 참 모호한 겁니다. 경계선도 뚜렷하지도 않고 진짜 모호합니다. 그러면 좌파와 우파는 뭐냐? 여러분, 좌파와 우파는 도덕적인 개념이 아닙니다. 선과 악의 문제가 아니에요. 추구하는 가치의 차이입니다. 좌파는 공동체를 중시합니다. 우파는 개인의 자유를 중시합니다. 좌파는 시장의 적극적인 개입을 옹호합니다. 우파는 시장 실패 영역 외에는 시장 개입을 원하지 않습니다. 아주 간단하게 판단할 수 있어요. 다시 묻습니다. 여러분은 좌파입니까? 국가가 내 개인의 자유를 침해해도 국가 전체를 위해서는, 그러니까 국가라는 공동체를 위해서는 내가 희생하더라도 개인의 자유를 침해할 수도 있어. 웬만하면. 이렇게 생각하신다면 당신은 좌파가 맞습니다. 그런데 아주 예외적이고 불가피한 경우를 빼놓고는 내 개인의 자유를 침해받아서는 안 돼 라고 생각하신다면 당신은 우파입니다. 자, 어느쪽입니까?
또 좌파는 국가가 현실적으로는 정부죠. 정부가 적극적으로 시장에 개입해야 한다라고 생각한다면 그건 좌파입니다. 그런데 시장 실패 영역이 아닌 한 정부가 시장에 개입해서는 안 된다 라고 생각하는 게 우파입니다. 시장 실패 영역이라는 어떤 거죠? 정부가 개입하지 않을 수 없는 영역이 있습니다. 시장에 해낼 수 없는 영역이죠. 그것은 이런 겁니다. 고속도로랄지, 공항이랄지, 항만이랄지 이런 건 시장에 맡겨둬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시장 실패 영역이죠. 이런 데는. 아주 예외적으로 소규모의 그런 공공 인프라도 시장에서 해결하는 경우도 있긴 합니다만 일반적으로는 그런 공공의 영역은 시장에서 스스로 해결하지 못하기 때문에 국가가 개입하는 것이 맞다. 그러나 그 밖의 영역, 일반적인 영역에서는 정부가 시장 개입하는 것은 안 된다. 바람직하지 않다. 그것은 결국은 경제를 후퇴시키고 뭐 이런 결과가 가져오기 때문에 동의하지 않는다. 이게 우파입니다. 그런데 정부가 시장에 적극적으로 개입하는 것을 찬성한다면 그러면 좌파입니다. 시장에 개입한다는 게 어떤 거죠? 아까 얘기한 그 공공인프라 말고 이런 겁니다. 바로 문재인 정권 하에서 여러분이 직접 목격한 그리고 겪고 있는 시장 개입 사례가 두 가지가 있죠. 하나는 최저임금의 급격한 인상이고 또 하나는 주 52시간제 근로를 강제하는 겁니다. 이게 시장 개입이에요. 노동시장에 개입한 것이죠. 거기에 동의하신다면 당신은 좌파입니다. 거기에 동의하지 않는다면 당신은 우파입니다. 정부의 시장 개입은 절대로 좋은 결과를 가져오지 않습니다. 자, 정책 목표가 선하다고 그 정책의 결과까지 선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당장 보시지 않았습니까? 지금 목격하고 있지 않습니까? 최저임금 인상으로 어떤 일이 벌어졌죠?
오히려 고용이 감소했어요. 그 자영업자들이나 그 소상공인들 이런 사람들은 최저임금이 올라가니까 임금을 감당하기 어려워요. 그러니까 사람 수를 줄입니다. 주 52시간제도 마찬가지죠. 결국은 이게 좋은 목적으로 한 것인데, 목적은 선한데, 임금 올려주면 얼마나 좋습니까? 그런데 고용인이 감당해낼 수 없을 정도로 올라가 버리면 역효과가 나죠. 주 52시간제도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어떤 재앙과 같은 결과를 초래했습니다. 이렇듯 정부의 노동시장 개입은 오히려 소상공인들, 자영업자들, 그 다음에 근로자들 모두에게 그 나쁜 결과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그래서 정부의 시장 개입을 우파에서는 원치 않는 겁니다. 그런데 정부의 시장 개입, 주 52시간제, 최저임금 인상 이런 것에 적극적으로 오히려 정부를 견인했던 집단이 있죠. 민주노총입니다. 민노총은 그 이후에 주 52시간제 시행 이후에 여러 가지 부작용이 나타나자 정부가 좀 이걸 보완하려고 해도 민주노총은 절대 이걸 반대하죠. 파업도 불사합니다. 그렇다면 민주노총은 분명한 좌파입니다. 당신은 민주노총의 그런데 동의하십니까? 그러면 좌파입니다. 그러면 좌파입니다. 자, 이제 좌우 감별은 쉽죠? 좌파냐 우파냐 감별하는 게 아주 쉽습니다. 그래서 문재인 정권 민주당 지지자 여러분들에게 물어보는 겁니다. 나는 좌파인가? 제가 말씀드린 그 척도를 가지고 한번 스스로를 재단해 보세요. 나는 좌파인가? 나는 정부가 내 개인의 자유를 침해해도 공동체 전체를 위해서 나는 감수해야 돼 라고 생각하시고, 정부가 적극적이고도 과감하게 시장에 개입해서 그 저임금 근로자들을 좀 임금도 올려주고, 그리고 저녁이 있는 삶도 만들어, 주 52시간제 해갖고 저녁이 있는 삶도 만들어주고, 이걸 동의하신다면 당신은 문재인 정권 민주당을 지지해도 좋습니다. 그런데 주 52시간제도 저녁이 있는 삶이 아니라 저녁도 못 먹는 삶을 만들어냈죠. 왜?
근로시간이 짧아지면서 임금도 낮아졌습니다. 그러니까 투잡, 쓰리잡. 그러니까 자기 그 직장에서 끝마치자마자 뭐 그 택배 뭐 이걸 한다든지, 그러니까 저녁 먹을 시간도 없는 거예요. 제가 보니까 실은 그분은 뭐 그 택배를 전업으로 하고 계신 분인데 밤 12시가 넘도록 택배 일을 하고 있었어요. 제가 우연히 봤는데. 그들에게 주 52시간을 강제한다면, 물론 다른 일반 그 중소기업도 마찬가지예요. 나는 잔업도 하고 특근도 하고 해서 좀 급여를 많이 받고 싶은데 주 52시간을 넘으면 안 된다라고 해서 임금을 삭감시켜버린다면 당신은 거기에 동의하실 수 있습니까? 내가 더 열심히 일해서 좀 임금 더 받겠다는데 왜 그것을 국가가 막죠? 아무튼 거기에 동의하면 좌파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좌파 정권을 지지하면 여러 가지 고민을 해야 됩니다. 왜? 좌파 정권은 위험하기 때문입니다. 무엇이 위험하냐? 좌파 정권은 필연적으로 포퓰리즘, 대중인기 영합주의 왜 휩쓸릴 수밖에 없습니다. 왜? 표플림이라고도 하죠. 이 사람들은 오로지 자기들 정권 유지에만 급급해서 나라 국간이 어떻게 되든 나라 앞날이 어떻게 되든 관심 없어요. 선심 쓰기. 그래서 정권을 유지하는 데만 관심이 있지, 국민들 삶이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나라 국간이 자꾸 비어가고 빚이 쌓여가면 어떻게 될 것인가, 이런 걱정 안 합니다. 그래서 좌파 정권이 위험하다는 겁니다. 포퓰리즘에 빠지는 것이 필연적이기 때문에. 또 한 가지 좌파 정권이 위험한 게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아까 좌파를 공동체주의라고 했죠. 좌파를 규정할 때 공동체를 중시하는 그런 가치관, 이게 좌파입니다. 좌파 정권 역시 그 연장선상에서 보면 공동체주의는 다른 말로 하면 집단주의입니다. 집단주의. 집단주의는요, 자칫하면 전체주의로 흘러가 버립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 히틀러 얘기를 했었죠. 히틀러가 합법적이고 민주적인 선거에 의해서 그런 권력을 잡았다. 그리고 나치스의 일당 독재로 독일을 통치했습니다. 그리고 2차 대전을 일으켰고 재앙을 불러왔죠. 근데 그 히틀러의 집권이 바로 전체주의입니다. 전체주의. 소련 마찬가지. 전체주의. 여러분, 포퓰리즘으로 유명한 아르헨티나 페론 정권. 이 페론 정권도 전체주의였어요. 단순히 포퓰리즘만 한 게 아니에요. 전체주의는 개인의 자유를 말살하고 국민을 구렁텅이로 몰아넣습니다. 그래서 좌파 정권이 위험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문재인 정권 지지자 여러분들께 정말로 내가 좌파인지, 정말로 나는 전체주의도 용인할 수 있는지, 국가 공동체를 위해서 내 개인의 자유는 얼마든지 희생해도 좋다고 판단하는지, 나라 경제가 어떻게 되든 그건 상관없다고 생각하신다면 지금의 태도를 유지하십시오. 그렇지 않고 정말로 여러분, 문재인 정권이 그런 말을 많이 하죠. 사람이 먼저다. 근데 실제로 이 정권의 정책 결과가 사람이 먼저인 결과를 낳았습니까? 그것은 그야말로 헛구호입니다. 듣기 좋죠? 사람이 먼저다. 얼마나 듣기 좋습니까? 거짓말입니다. 여러분, 정치인들이 서민을 위한 정책, 이거 다 믿을 수 없습니다. 서민을 위한다는 정책일수록 서민을 죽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자신이 어떤 가치관을 갖고 있는지 한번 성찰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